Love me, love me, baby. 오늘은 더 I like you, like you, yeah. Love me.
안녕하세요, W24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음악인들의 권리를 되찾기 위한 캠페인 페어뮤직 코리아에 저희 W24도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작권자를 보호하고자 하는 저작권법이 오히려 저작권자들의 이익을 심각하게 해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알죠. 정말 슬픈 일입니다. 하루빨리 저작권법이 개정되어서 저희 뮤지션들이 더 좋은 음악을 많이 만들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저희 W24는 페어뮤직 코리아를 응원합니다. 페어뮤직 코리아 화이팅!
너가 없는 난 lonely 듯 혼자 난리 부르스 진짜 주인공은.